이쪽은 4개씩 쓰러진 거를 묶어준 쪽이고요. 이쪽은 그냥 세우지 않은 쪽. 이게 깻대가 부러진 게 아니라서 이런 데는 이제 좀 부러졌으니까 피해가 있겠지만 잘라지기도 하고 그래도 아직 잘 견뎌주기도 하고, 이 끈을 조금 더 밑으로 묶었으면 좀 힘을 더 받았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다 쓰러졌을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많이 안 쓰러졌네요. 묶어놓은 것들이 다시 다 쓰러졌을 줄 알고 걱정을 많이 했더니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쓰러졌는데 다른 방향으로 쓰러지면 대가 이제 부러질까봐, 깨 줄기가 부러질까봐 묶으면 안 좋다고 어른들이 말씀을 하셨는데, 그래도 쓰러지고 이런 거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묶어준 것들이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져서 다시 나오긴 했는데 묶어주길 잘했네요. 결과적으로. 아직 비도 오고 바람도 좀 불긴 하는데 이제 튼튼하게 잘 묶어준 데는 괜찮고, 이렇게 다시 넘어진 곳도 있고, 그래도 묶어주니까 서로 의지가 돼서 생각보다는 아직 잘 견디고 있는 쪽이 많아서 다행이에요. 워낙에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서 걱정을 많이 했더니 좀 생각보다는 바람이 이쪽에 나무가 있어서, 이쪽에 이렇게 나무가 있어서 나무가 좀 바람을 막아준 영향도 있을 것 같고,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다시 쓰러진 게 많진 않아요. 그런데도 물론 쓰러지긴 쓰러졌는데요. 완전히 다 다시 쓰러졌을 줄 알았는데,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합니다.